바쁘신데 많이 참석해준 여러분 고맙습니다. 2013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등축제 갈등 당시 경남일보에 유등축제 배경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했던 소설가 박응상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박원순 서울시장 실명소설 유등의 꿈 삭제 필화 사건 고소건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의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회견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 시작하자마자 삭제하고, 독재 시절처럼 국가공무원이 의도적으로 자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 등으로 필화 사건이 발생하여 대한민국을 1970년대 독재시대로 퇴행시켰다. 진주시와 서울시 등축제 갈등 사건을 추가한 박응상 실화소설 유등의 꿈을 2014년 연재 22회차에서 박원순 시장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명예훼손 사유로 연재 중단시키고 포털에 노출된 소설 전부를 삭제한 것이 필화 사건의 발단이며, 결국 언론사를 강제 폐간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봉쇄하고 소설가 박응상의 사생활에 해당하는 개인정보 등에 대하여 진주시청에 정보 공개 청구하여 사실상 뒷조사를 하는 등 인권 유린까지 당했다. 이에 굴하지 않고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으로 계속 연재하는 소설 유등의 꿈을 검열하듯 포털 노출을 통제하는 등 5년 동안 문학을 탄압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필화 사건으로 소설 연재하는 언론사를 강제 폐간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봉쇄하여 표현의 자유 침해하며 언론을 탄압하고 무고한 국민 박응상의 생존권을 박탈하고 소설가의 재산권까지 강탈한 소설 유등의 꿈 필화 사건 고소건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의 2명의 검사는 정치적 중립을 준수하여 공정하게 수사해 줄 것을 촉구한다.
소설 유등의 꿈을 박원순 서울시장이 읽었다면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내용으로 사회갈등 해소 방안을 고민하며 땀을 존중하는 성숙된 사회를 지향하는 사회소설이다. 임진왜란 당시 계례와 나라를 지키려 순국한 충원의 매운 얼과 넋을 기리며 수십 년 땀 흘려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키워낸 진주 시민들의 유별난 유등사랑 이야기이다. 2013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유등축제 갈등 당시 서울시의 문화약탈에 맞서 유등축제를 지킨다는 진주시민의 처절한 투쟁에 대한 실화이며, 땀 흘려 키운 진주시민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소설이지 결코 박원순 서울시장 이야기가 아니다. 2015년 8월 소설가 박응상은 박원순 서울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시오라는 친전 내용서를 보내면서 만약 소설 유등의 꿈의 내용 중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명예를 훼손한 부분이 있다면 발췌하여 연락 주시면 소명하겠다고 밝혔으며, 박원순 시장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하며 소설 연재 중단시키고 삭제한 여러 기관들의 야만적 만행을 중단하도록 도움을 요청했다. 이에 2015년 9월 1일 서울시장 직인달인된 서울시장 정식 공문으로 박응상 소설 유등의 꿈 연재와 관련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며 공식적으로 약속했다. 하지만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박응상의 네이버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 영문소설 Dream of Lantern Festival이 2016년 명예훼손 사유로 삭제됐다. 민주주의 외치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까지 삭제하며 문학 탄압하고 표현의 자유 침해하는 등 독재적 필화 사건에 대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서울시 공문으로 약속한 박원순 시장은 밀피적 고의 등에 대하여 공개 해명해야 한다. 2017년 8월 4일 5일 박원순 서울시장은 휴가기간에 변호사를 동행하여 진주를 방문해 1박을 하고 5일 경남 고성군으로 이동했던 보도가 있었던 당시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은 박원순 시장 실명소설 유등의 꿈 삭제 필화 사건을 수사하는 중이었다.
2017년 7월 초순경 고소인 1차 조사 때 수사관이 고소 취하를 유도하여 이의를 제기하자 7월 26일 2차 조사하는 등 초동 수사 부실과 허위사실 적시, 필화사건 핵심 의혹을 정당화시키는 범죄사실 조작 의혹 등 상실된 수사의 신뢰성 회복을 위하여 공개수사를 촉구한다. 1970년대 독재시대에 발생했던 오적 필화 사건의 누명을 벗은 시인 김지하 씨가 반민주적 불법 행위에 대하여 국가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승소했다. 당시 재판부는 국가의 불법 행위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었고 가족들 역시 평범하게 살 수 없었다며 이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고 국민 개개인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보장해야 할 국가의 사법기관과 소속 공무원이 오히려 공권력을 악용해 의도적으로 인권 침해를 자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이며 향후 법치주의나 법의 지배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비이성적인 폭거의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고 판시했다. 저는 언론사에서 소설 연재가 중단되자 포털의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 여러 방법으로 소설을 연재했지만 약 5년 동안 또다시 포털 노출을 통제했고 딱 한 줄 찍어서 삭제하는 등 이른바 악마의 편집한 빅브라더의 5년 동안의 문학 탄압 만행을 매일 캡처하여 약 5GB의 증거를 수집했다. 특히 네이버가 소설가 박응상에게 개인 감정이 있어 5년 동안 악마의 편집하며 사실상 사이버 사찰한 것은 아닐 것이며 아무 이유 없이 공짜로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면 누군가의 청탁을 받고 악마의 편집을 하는 뉴스와 의혹이 있어 내용 증명을 보내 해명 요구하자 2015년 김창훈 전 대표와 2017년 네이버 한성숙 대표가 서면 답변했지만 해명에 의문이 있으니 언론 해명과 5GB 증거에 대하여 공개 검증 요청한다. 문학의 블랙리스트보다 제일 불량한 소설 유등의 꿈 삭제한 독재적 필화 사건에 대하여 2015년 박원순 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세요라는 도움 요청부터 2018년 5월 29일 오늘 수실할 친전 내용 증명서 박원순 서울시장님 이제 양심선언 하세요라는 소설가 박응상의 청원에 진실 등에 응답할 것을 촉구한다. 청와대, 국회, 박원순 서울시장, 국민신문고, 네이버 등은 약 2년 동안 매일 소설가 박응상이 보낸 친전 내용 증명서에서 필화 사건으로 박탈당한 생존권 복원과 국민 기본권 구제 청원한 목소리에 국민 눈높이에서 응답할 것을 요청한다. 무고한 국민이 생존권을 박탈당하고 재산권 강탈당한 독재적 필화 사건 만행에 대하여 검찰의 공정한 수사와 미필적 고의 등 각종 의혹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양심적인 조치가 없다면 소설 유등의 꿈, 독재적 필화 사건 만행을 다룬 실화소설 표현의 자유를 연재하는 소설가 박응상의 개인 블로그, 카페, 페이스북 등의 필화 사건의 독재적 만행에 대한 증거 등 추가 자료를 공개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데 많이 참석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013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등축제 갈등 당시 경남일보에 유등축제 배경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했던 소설가 박응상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박원순 서울시장 실명소설 유등의 꿈 삭제 필화 사건 고소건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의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회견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 시작하자마자 삭제하고 독재 시절처럼 국가공무원이 의도적으로 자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 등으로 필화 사건이 발생하여 대한민국을 1970년대 독재시대로 퇴행시켰다. 진주시와 서울시 등축제 갈등 사건을 추가한 박응상 실화소설 유등의 꿈을 2014년 연재 22회차에서 박원순 시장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명예훼손 사유로 연재 중단시키고 포털에 노출된 소설 전부를 삭제한 것이 필화 사건의 발단이며, 결국 언론사를 강제 폐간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봉쇄하고 소설가 박응상의 사생활에 해당하는 개인정보 등에 대하여 진주시청에 정보 공개 청구하여 사실상 뒷조사를 하는 등 인권 유린까지 당했다. 이에 굴하지 않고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으로 계속 연재하는 소설 유등의 꿈을 검열하듯 포털 노출을 통제하는 등 5년 동안 문학을 탄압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필화 사건으로 소설 연재하는 언론사를 강제 폐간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봉쇄하여 표현의 자유 침해하며 언론을 탄압하고 무고한 국민 박응상의 생존권을 박탈하고 소설가의 재산권까지 강탈한 소설 유등의 꿈 필화 사건 고소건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의 2명의 검사는 정치적 중립을 준수하여 공정하게 수사해 줄 것을 촉구한다. 소설 유등의 꿈을 박원순 서울시장이 읽었다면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내용으로 사회갈등 해소 방안을 고민하며 땀을 존중하는 성숙된 사회를 지향하는 사회소설이다. 임진왜란 당시 계례와 나라를 지키려 순국한 충원의 매운 얼과 넋을 기리며 수십 년 땀 흘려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키워낸 진주 시민들의 유별난 유등사랑 이야기이다. 2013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유등축제 갈등 당시 서울시의 문화약탈에 맞서 유등축제를 지키는 진주시민의 처절한 투쟁에 대한 실화이며 땀 흘려 키운 진주시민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소설이지 결코 박원순 서울시장 이야기가 아니다. 2015년 8월 소설가 박응상은 박원순 서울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세요라는 친전 내용서를 보내면서 만약 소설 유등의 꿈의 내용 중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명예를 훼손한 부분이 있다면 발췌하여 연락 주시면 소명하겠다고 밝혔으며 박원순 시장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하며 소설 연재 중단시키고 삭제한 여러 기관들의 야만적 만행을 중단하도록 도움을 요청했다. 이에 2015년 9월 1일 서울시장 직인 날인된 서울시장 정식 공문으로 박응상 소설 유등의 꿈 연재와 관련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며 공식적으로 약속했다. 하지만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박응상의 네이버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 영문소설 Dream of Lantern Festival이 2016년 명예훼손 사유로 삭제됐다. 민주주의 외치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까지 삭제하며 문학 탄압하고 표현의 자유 침해하는 등 독재적 필화 사건에 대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서울시 공문으로 약속한 박원순 시장은 민폐적 오해 등에 대하여 공개 해명해야 한다. 2017년 8월 4일 5일 박원순 서울시장은 휴가기간에 변호사를 동행하여 진주를 방문해 1박을 하고 5일 경남 고성군으로 이동했던 보도가 있었던 당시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은 박원순 시장 실명소설 유등의 꿈 삭제 필화 사건을 수사하는 중이었다. 2017년 7월 초순경 고소인 1차 조사 때 수사관이 고소 취하를 유도하여 이의를 제기하자 7월 26일 2차 조사하는 등 초동 수사 부실과 허위사실 적시, 필화사건 핵심 의혹을 정당화시키는 범죄사실 조작 의혹 등 상실된 수사의 신뢰성 회복을 위하여 공개수사를 촉구한다. 1970년대 독재시대에 발생했던 오적 필화 사건의 누명을 벗은 시인 김지하 씨가 반민주적 불법 행위에 대하여 국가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승소했다. 당시 재판부는 국가의 불법 행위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었고 가족들 역시 평범하게 살 수 없었다며 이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고 국민 개개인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보장해야 할 국가의 사법기관과 소속 공무원이 오히려 공권력을 악용해 의도적으로 인권 침해를 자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이며 향후 법치주의나 법의 지배를 전면으로 부정하는 비이성적인 폭거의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고 판시했다. 저는 언론사에서 소설 연재가 중단되자 포털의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 여러 방법으로 소설을 연재했지만 약 5년 동안 또다시 포털 노출을 통제했고 딱 한 줄 찍어서 삭제하는 등 이른바 악마의 편집한 빅브라더의 5년 동안의 문학 탄압 만행을 매일 캡처하여 약 5GB의 증거를 수집했다. 특히 네이버가 소설가 박응상에게 개인 감정이 있어 5년 동안 악마의 편집하며 사실상 사이버 사찰한 것은 아닐 것이며 아무 이유 없이 공짜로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면 누군가의 청탁을 받고 악마의 편집을 하는 뉴스와 의혹이 있어 내용 증명을 보내 해명 요구하자 2015년 김창훈 전 대표와 2017년 네이버 한성숙 대표가 서면 답변했지만 해명에 의문이 있으니 언론 해명과 5GB 증거에 대하여 공개 검증 요청한다. 문학의 블랙리스트보다 제일 불량한 소설 유등의 꿈 삭제한 독재적 필화 사건에 대하여 2015년 박원순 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세요라는 도움 요청부터 2018년 5월 29일 오늘 수실할 친전 내용 증명서 박원순 서울시장님 이제 양심선언하세요라는 소설가 박응상의 청원에 진실 등에 응답할 것을 촉구한다. 청와대, 국회, 박원순 서울시장, 국민신문고, 네이버 등은 약 2년 동안 매일 소설가 박응상이 보낸 친전 내용 증명서에서 필화 사건으로 박탈당한 생존권 복원과 국민 기본권 구제 청원한 목소리에 국민 눈높이에서 응답할 것을 요청한다. 무고한 국민이 생존권을 박탈당하고 재산권 강탈당한 독재적 필화 사건 만행에 대하여 검찰의 공정한 수사와 미필적 고의 등 각종 의혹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양심적인 조치가 없다면 소설 유등의 꿈, 독재적 필화 사건 만행을 다룬 실화소설 표현의 자유를 연재하는 소설가 박응상의 개인 블로그, 카페, 페이스북 등의 필화 사건의 독재적 만행에 대한 증거 등 추가 자료를 공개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